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굉장히 업데이트가 빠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달려볼 건데, 일단은 업데이트 되자마자 1일 선물 7일 연속 로그인 무료 선물 주거든요. 그래서 이런 보상이 꽤나 짭짤합니다. 그래서 100코인, 한정판 핀, 크레딧, PP, bling 이런 거 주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건질 게 블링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일단 받아볼게. 연속 기록이 사라지지 않도록 내일 다시 돌아와서 이 선물을 수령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하루도 끊기지 않고 접속을 해서 보상을 받아야 이 출석 보상들 다 받아갈 수 있는 것 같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출석 보상이 저는 꾸준히 플레이하는 유저라 가지고 이 무료 선물을 받을 수가 있는데, 지금 복귀 유저 보상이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클랜원한테 정보를 받은 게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복귀 유저의 1일 선물 달력 보상인데 2일차에 모티스 준대 여러분들. 아니 말이 돼 이게? 아니 그리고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모티스는 그렇다 쳐. 이게 오랫동안 게임을 안 하면은 그만큼 누적돼서 쌓이는 거거든요 보상이. 진짜 오래 안 하면은 이렇게 받을 수도 있는데, 그 다음 오른쪽 쭉 받다 보면은 야, 12일차에는 서지까지 줍니다 여러분들. 이게 같은 유저의 지금 복귀 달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11일차랑 13일차도 1000코인씩이나 줍니다. 1000코인씩. 다 합치면 2000코인이잖아요. 보상도 어마어마하고 PP도 500개. 자, 그리고 마지막 보상. 자, 마지막 보상이 1000블링. 복귀 할만한데 여러분들? 1000블링이면은 29보석짜리 스킨을 그냥 공짜로 얻을 수 있잖아요. 기존 유저들 보상이랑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무튼 복귀 유저 보상이 어마어마한데, 지금 물어보니까 이게 접은 지 4개월 된 계정이래요. 4개월 접은 유저의 복귀 보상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저도 다른 부계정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 들어가긴 했었는데 게임은 안 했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도 복귀 유저 보상을 받을 수 있나 한번 봅시다. 오, 아예 안 주는 줄 알고. 일단 흑우 계정은 플레이를 제가 했었나 모르겠는데 요것도 그냥 일단 본 계정이랑 보상 똑같고요. 부부 계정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진짜 플레이 안 한 지 엄청 오래됐거든요. 요것도 똑같네. 확실히 아예 접속을 안 한 계정만 복귀 유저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 접속을 좀 했더니 복귀 유저 보상은 아니네요. 아무튼 그러면은 무료 업데이트 보상은 뭐가 있는지 봅시다. 지금 상점 보시면은 요거 약간 좀 식상하긴 한데 이렇게 자주 주더라고요. 740코인에 80크레딧. 자, 요거를 받아주고요. 자, 제가 원래 요 불사조 크로 스킨을 예전에 한 3년 전에 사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이번에 리모델링 되면서 무료 핀 세트를 이렇게 나눠줍니다. 불사조 크로 스프레이랑 플레이어 아이콘. 오, 멋있는데?
하고, 야, 불사조 크로우 핀들까지. 자, 아무튼 이렇게 멋있게 바뀐 불사조 크로우 오늘 사용 안 해볼 수가 없는데, 그 전에 일단 스타드롭 기능이 생겼죠. 근데 지금 스타드롭이 버그가 있어가지고 원래는 이게 모든 모드를 플레이해도 이기기만 하면은 스타드롭 게이지가 쌓이거든요. 근데 지금 showdown은 이겨도 스타드롭이 안 쌓인대요. 지금 버그래요, 버그. 그래서 지금 스타드롭 쌓으시려면 여러분들 3대3 플레이로 가셔야 됩니다. 3대3에서만 스타드롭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업데이트된 크로우, 불사조 크로우와 함께 스타드롭 보상 한번 노려보러 갈게요. 불사조 크로우가 패드를 타면은 불사조 크로우가 3개가 된다고요? 일단 제가 듣기로는 그거거든요. 자, 불사조 크로우가 점프 패드를 타면은 불사조 크로우가 3명이 된다는데 한번 뛰어볼게요. 와우! <laughs> 아이, 약간 허접하지만 비주얼 버그네, 비주얼 버그. <laughs> 잠깐만. 자, 다시. <laughs> 궁극기 점프해도 된다고 하는데 한번 볼게요. 3개가 되는지. 아, 뭐야, 궁으로는 안 되네. 궁은 안 되고 그냥 점프 패드 탔을 때만. <laughs> 오케이. 자, 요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패스 좋구요. 그러면은 바로 궁슛! 그렇지. 아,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오!
짜잔.
일단은 첫 번째 승리 이후에 첫 번째 스타드롭 업데이트 되고 나서 바로 첫 번째 스타드롭이거든요. 자, 업그레이드! 아, 업그레이드 한 번 더, 한 번 더. 잠깐만. 괜찮아요, 여러분들. 한 번에 전설 등급 뜰 수도 있거든요. 한 번 눌러서 한 번에, 한 번에.
짜잔.
오. 아직 한 번 남았다, 여러분들. 가자. 첫 번째 스타드롭은 일단 초희귀. 자, 그리고 지금 보 버그 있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불사조 크로우는 여기까지 보고 보가 버그 있다고 해서 보를 한번 달려볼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궁 설치했고요. 자, 여러 개 설치되는지. 자, 두 개째. <laughs> 자, 세 개째.
이것은 수류탄이요!
<laughs> 이게 뭐야? 네 개째? 무제한으로 지금 보 <laughs> 지뢰 설치 가능하다. 야, 이게 말이 돼? 가젯 쓰면 한 번에 다 터질 것 같긴 한데 가젯 바꿔서 보자, 여러분들.
A few moments.
자, 오케이. 일단 이 정도 설치를 하고 가젯으로 그러면 한 번에 터뜨려 볼게요. 한 번에 과연 다 터질까? 누르면은 우와! <laughs> 와, 미쳤다 이거. <laughs> 한 번에 다 터지네. 와, 야, 이거 버그 제대로다. 아니. 오, 일단은 두 번째 스타드롭 갑니다.
Nope.
아야, 아이, 아이, 아!
Nope. Nope.
게일은 뭐가 있어요? 토네이도 버그가 있다고? 아, 게일 토네이도가 자기도 날아가? 게일이 토네이도 가젯을 쓰면은 자기도 튕긴다는 말도 안 되는 버그가 생겼다는데 써보면? <laughs> 아, 상대가 안 튕기고 아군이 튕겨요? 아니 원래 이거 원래 안 튕기지 않나? 자기 자신은? 이거 원래 자신은 안 튕기지 않나? <laughs> 아니, 근데 우리 팀만 튕긴다고? 아, 이게 우리 팀만 튕기는 거면 진짜 개트롤인데? 적군을 날려야 되는 가젯인데 아군만 튕긴다고? <laughs> 아, 이건 개트롤이네 이거. <laughs> 잠깐만. 아, 이거 심각한데 이거는? 야, 버즈 들어와봐. 야, 버즈 들어와봐. 튕겨내주고 버즈. 야, 나 가만히 있을 테니까 들어와봐. 버즈 들어와. 아, 야, 왜 저기 들어와냐? 튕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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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겨. <laughs> 야, 뭐야 이게? 왜 상대방, 야, 튕겨, 튕겨, 피해, 피해, 피해. 아, 잠깐만. 야, 상대방은 안 튕겨지고 왜 나만 튕겨? 야, 이런 거 양각 잡아줘야 된단 말이야. 아, 야, 야, 들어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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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피했죠? 엉 피했죠? 엉 피했죠? 엉 피했죠? <laughs> 엉, 엉. 아, 잠깐만. 아, 뭐야. 벽 넘기로 상대방 골 때리게 할 수 있네 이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갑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자, 공을 저기 차놓고, 아, 잠깐만. 아, 멋있게 공 차놓고 딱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까비. 자, 이거 패스 주고, 자, 벽 넘기. 아, 잠깐만. 엉, 아, 잠깐만. 앙, 아이, 잠깐만. 아, 잘못 깔았어. 아, 저 뒤쪽에 깔았어야 되는데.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앙, 들어가서 바로 스턴. 그렇지, 그렇지. 요거거든. 요거거든. 그렇지. 레전드. 봤지 여러분들. 버그를 이런 식으로 활용하면은 레전드 플레이가 나온다. 아, 지려버렸다 방금. <laughs> 아, 셀프 점프 패드. 와, 들어가서 그냥 다 쓸어버렸잖아요 여러분들. 봤죠? 저는 절대 트롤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모티스가, 자, 그냥 오케이, 이겼다. 자, 방금 제가 토네이도를 버그 제대로 활용해가지고 하이라이트 나오네. 와, 제대로 활용하니까 우리 팀 사기가 올라가잖아. 바로 그냥 이겨버리기. 자, 다음 버그 또 알아보러 갑시다. 자, 다음 버그 또 뭐 잼그랩 버그 있다고? 여기 뭔가 벌써 심상치 않네. 맵이 지금 안 보이거든 지금 여러분들. 뭔가 심상치 않은 느낌이 있는데 버그가 있다고 합니다. 요건 플레이 해볼게요. 자, 들어가면 와, 이게 버그야 아니면 맵 제작자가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맵이 그냥 다 물바다인데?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야, 물 위에서 게임하는 느낌이네? 2부도 아닌데 왜 물 건너다니지? 오, 야, 야, 뭐가 있어 여기. 뭐 벽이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 안 보이는 벽이 있어 여기. 공격이 막히잖아 여기 봐봐. 아니 근데 벽이 안 보여. 아니 자, 자넷 패배 모션 버그는 뭔지 확인해 볼게요. 자넷 패배 모션은 어? 패배 모션이 바뀐 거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그냥? 패배 모션이 옛날이랑 좀 다르네요? 그냥 바뀐 거 같은데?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그냥 애니메이션이 바뀐 느낌이거든요. 이건 버그라고 보긴 좀 어려운 것 같죠? 자, 마지막 스타드롭. 오늘 마지막 스타드롭 보상에선 좋은 거 얻길 바라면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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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진짜 킹받네 스타드롭. 버그야. 아, 킹받네 진짜. 버그잖아 이거. 스타드롭 버그.